자, 이 번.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이고 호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음, 반지름이 삼이고요. 호의 길이가 이래요. 그죠? 이때 중심각 세타라고 하면 중심각의 크기도 구하고 넓이도 한번 구해보시오 그랬습니다. 우리가 호의 길이 L은 어떻게 구하는 거였죠? 맞습니다. R 세타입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 두고 중심각을 세타로 뒀을 때 우리가 L은 R 세타로 계산을 하죠. 그럼 여기서 L이 얼마입니까? 이죠. 그죠? 그래서 이, 반지름은 삼이네요. 그리고 세타, 여기서 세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중심각, 아, 중심각 세타는 삼분의 이네요. 그 다음 넓이를 구해야 되죠. 넓이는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를 계산해도 되고 이분의 일 알엘을 계산해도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알엘을 계산하면 삼하고 이가 알엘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서 넓이는 삼이 나옵니다. 그럼 중심각과 넓이 모두 구했습니다. 공식을 잘 기억해 둬야 되겠습니다.